왔는데 앞마당 안 가세요?
뭐야?
오셨어? 자, 그러면 출발하시죠. 예.
아, 손님 다 모으셨네.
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Be ready to move.
열쇠도 안 줘요, 이게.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아, 짜증, 너무 빠르네.
아! 늦었어.
Intercepting our mortar rounds. Only a few got through.
딴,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그 빠른 이동도 왠지 하기 불안해.
왜요?
로딩에서 <laughs> 걸릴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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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저 로딩 0%에서 튕긴 적 있어요.
왠지 그럴까봐.
0%에서 딱 멈추면은 게임 꺼진 적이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야, 그만 쏴라.
잠깐만. 그건 이거 지금 디비전 할 때 쓰는 마우스가 아닌데. <laughs>
와라.
디비전 할 때 쓰는 마우스가 따로 있으셔?
네, 이게 감도가 너무 달라서 이 aim이 또 잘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레이저 마우스랑 로지텍 마우스가 똑같은 감도를 해도 살짝씩 차이가 있다네요. 같은 1600 DPI를 해도 이 실제로는 1600 DPI가 아니라고 합니다. 약간의 가중치가 있대요.
저 안에 있는 스나 어떻게 잡아요?
안에 있는 쓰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피가 깎이네.
어, 그거는, 그거, 얘네, 그거 아니에요?
신기하다.
오래 머물고 있으면 그냥 지가 알아서 죽는 거.
아,
해체한 거 아니에요? 다양한 거 보네, 오늘도.
저는 마우스 좀 바꿀게요.
아, 저기 있는 거 처음 봤어요.
나도 처음 봐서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본 거였어요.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레이드 공격판, 아니, 그러니까 나도 처음 봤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줘요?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저 탱크 하겠습니다.
예.
자, 레이드 공격판하고 처음.
누님, 네, 누님께서 탱하시고 편하신 자리 가시면 돼요.
이 방패를 쓴 적이 없는데 왜 활성화가 돼 있대. 엄마?
갓게임이니까요.
안 바꿔. 방패.
다들 준비가 되신 걸로 보입니다. 시작하시죠. 셋, 둘, 하나, 사격. 예, 쏴주세요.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완전 막, 그냥, 아, 어?
가자.
노트북 4번. 4번. 노트북 4번. 가슴 좀 쳐주시고. 보스틸. 나이스. 보스틸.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예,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지금 죽여봐봐요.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 has brought in.
<laughs>
어우, 안 봤어.
음. 그나저나 10시 반 거는
그러게요. 또 speedrun이라서 기다리가.
예, 런이라 가지고 두 자리 부담스러우신가? 안 오시네. 아, 뭐 어떻게 되겠지. 예, 예, 로터님 땡겨주세요.
까요?
눌러요, 버튼.
누르고 있어요.
아, 예, 예.
버튼 눌렀으니까 열쇠 먹어도 돼.
아니, 이럴 수가.
왜 그러고 있어요?
그치.
다 먹었어요, 근데?
아, 우리 혼님 복장이 왜 이래, 이거.
왜요?
<laughs>
손님 복장이 뭔데? 구경해보자.
요번에 신상이에요, 요번 신상.
아, 신상이네.
레드블레이드 신상인데?
레드블루님 건 아까 봤는데 손님 건 어머!
신상, 신상.
그런 옷이 있어요?
어.
예.
<laughs>
SS 그,
청소복 패션.
아, 너무 웃기다. 주황색하고 파랑색은 봤는데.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SW라고 해야 되나? SW? 어.
로드아웃이 안 바뀐다라.
와, 오늘
<laughs>
로드아웃이 안 바뀌어요? 왜 안 바뀌어?
아,
그러면 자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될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여기 raid 들어오시기 전부터 안 바뀐다고 하셨잖아요.
아,
아.
그러면 로딩을 다시 한번 해도 또 그럴 거고, 인벤에 빈자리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상관이 없죠. loadout이.
그냥 수동으로 바꾸셨대요.
예. 출발하시죠. 여기 탱 누가요?
그냥 제가 할게요.
아, 눈, 아, 예.
아무도 안 가시네요. <laughs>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1렘탱이 2렘탱 하는 거 아니에요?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거지.
여기요.
대가리.
머리,
예, 셋, 둘, 하나 누르세요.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꼬리요.
꼬랑지.
아니요. 바꿔요, 바꿔.
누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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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님. 예, 죽여주세요.
됐어요.
예, 넘어갑시다, 우리. 넘어갑시다.
핫브레이커.
기지가 저 안에 있어요.
보여요.
괜찮아요. 거의 다 잡았어요. 오케이. 스나 있어요, 스나.
가스가 딱 같은, 것 같은 느낌 드는 느낌 드는 느낌. 와우.
와우.
이게 진짜 빠르네.
고맙습니다.
음, 뭐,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이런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술탄 말렸어요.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네, 밧줄 탔습니다. 갑자기 한밤중이요? 왜?
어?
응? 네?
어디 가요?
여기 지역이요.
아닌데요? 한밤중 아닌데?
나 한밤중으로 보이는데? 하늘에 별 떠 있고 막 그런데?
어머!
네?
세션마다 지금 다르다, 아, 사람마다 다르다고 세션이?
<coughs> 네?
잠깐만, 나 화면 공유 한번 해줄게.
나 밝은데?
아니, 칠흑에서 밤인 적이 없었잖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당황스러워요.
그러니까 뭐 raid가 밤이 있어?
어? 잠깐만. 그래, 그래.
밤이잖아요.
이런 캐피는 진짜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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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신기하다.
밤이잖아요. 나도 처음이에요. 밤 된 거는 칠흑에서. 가시죠.
어, 무슨
아니, 열쇠 좀 먹읍시다.
완전 신기하죠. 어, 나 처음 봤어.
우와.
아, 캐피하네요.
아니 잠깐만, 저기 좀 이따 사냄에서 밤이면 어떡하지?
어머, 어떡하면 좋아.
<laughs>
저 튕겼어요.
어, 그래.
아 진짜?
되게, 되게, 되게.
같은 상황이에요, 아까랑.
어, 그러네.
아니, 지금은 움직인다.
배웅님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기 엘리베이터.
응답이 없대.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가셔 빨리 껴서.
응. 킹답 없어.
음.
들어왔습니다.
네, 좋아요.
에이,
예전에 우리 철수가
아, 그래도 열쇠는 먹고 튕겼어.
이
뛰어, 뛰, 뛰, 뛰. 어, 근데 대가리 그만.
오늘 하루 종일 한 번도 안 튕겼는데.
레이드 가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튕기라는. 가는 날이 장래라고요.
빼용님 문 좀 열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우리 빼용님이 마이크를 꺼놓으신 거예요? 말씀 아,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 <clears throat>
그 미역국 먹고 있어가지고.
아, 예. 식사를 못 하셨구나.
네.
미역국이요?
음, 식사
미역국이라. 좋죠.
하시고 게임 하시는 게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raid 시간을 맞추려고 식사도 못 하신 거예요.
그 재채기 잘못하면 큰일 나요. 미역줄기 코로 나와요.
예, 천천히 오세요, 로터님.
Be ready for anything.
아, 전투
안
Who knows what
판정이에요?
나가죠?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요즘 이상하네, 이거.
예?
응?
지금 싸우지 않
그, 뭔 상관이에요? 원래 갔다 올 수 있었는데 무슨 상관이에요?
저는 빠른 이동 되는데?
예.
지금 이게 각 사람마다 뭔가 세션이 나눠졌나 봐요, 그럼.
뭔가 이상해. 나도 지금
밖에
응.
밤이고.
아, 지금 된대요.
아, 돼요?
열쇠 먹으러 가야지.
아니, 아니, 무슨
빼영님,
열려 있구나.
빼영님이 열쇠 먹으려고 안 가셨어, 안까지.
레이드, 레이드가 밤이에요.
감사합니다. 아니, raid가 밤인 적이 언제요? 어디 있었어?
예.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원래 철마 같은 경우는 한 오후 늦게 해요. 해 저물 때. 근데 어떤 분 그래픽 보면 되게 밝은 날? 맑은 날? 어, 파란색 하늘 떠 있고, 예.
해 뜨는 거? 아, 그거 뭐 날씨가 흐렸다가 개면 좀 쨍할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철마는, 그러니까요. 딱 오후 그 되게 늦은 시간에, 해 질 때 그쯤이잖아요. 7시 반? 아침? 아, 칠흑은 아침이에요.
맘 못 찍겠는데?
철마 가서 찍으면 되죠. 아, 지금 레벨도 안 보이세요? 댄스는?
9999.
레벨이 없어요? 아니, 그 저기 밑에 하이브로 거기.
지금 들어와서 그럴 거예요. 일단 저는 왔어요.
아,
네, 로터님도 오셨어요. 눌러주세요. 시작하시죠. 네.
근데 이거 클리어하면 1 올라가실 텐데?
예, 클리어하면 점수가 올라가더라고요.
안 되나?
That sounds bad.
아, 열쇠 이제 하나, 레벨 하나 남았거든요? 이따 봐야겠다. 우리성 제대로 들어가면. 쌍모?
강모.
보면서 때려요, 쌍모. 쌍모. 엇밖에.
수고하셨습니다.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유탄 7발 있습니다.
드론 킬러 해주실 분. 우리 빼옹님.
잠시만요.
예, 드론 킬러 좀 해주세요.
저 여기 하도하시 <laughs> 애드가 없어.
아, 그래요?
열쇠 주세요, 열쇠.
예.
제가 할까요? 안 돼. 저 석궁이 두 발밖에 없어서.
아, 없으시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예, 그러면 우리 데드풀님께서 해주시는 걸로. 생존이에요, 데드풀님?
네.
기술이에요? 생존?
생존이요. 네. 유탄, 네.
근데 석궁이 지금은 없죠? 아까 유탄이었다고
아, 유탄이에요, 유탄.
저 유탄, 전 계속 유탄이야. 전 계속 유탄이에요. 나 드론킬러 전 다 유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 안 섞어놨어요. 다 유탄으로 다 맞췄네요. 로드아웃 바꿔도 유탄이에요.
그러면
심지어 사냥꾼 써도 유탄.
네.
유탄을 싹 다 바꿔놨어요.
예, 예. 내부조 2번 데드풀님. 내부조 1번 해주실 분. 내부조 1번. 아이, 네.
제가 폭탄 던져도 수류탄을 해도 되죠? 제가 하겠습니다.
네. 빼용님께서 1번. 그 다음에 2번 데드풀님. 3번 제가 할게요. 내부조 4번 해주실 분. 4번.
석궁 있으신 분.
어?
석궁 있으신 분 없으시면 제가 할게요. 근데 두 발밖에 없어서 주워 먹으면서 할게요.
예.
없으시면 제가 하고 있으시면 다른 분이 하고.
예. 누님께서 4번.
그러니까요.
네.
예.
<laughs>
그 외부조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마인드님 외부조 1번. 혼님 외부조 2번.
네.
적성님 3번. 로터님이 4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 제가 안 됐군요. 예, 예.
와우. 어, 아, 됐다.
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꾸셨어, 바꾸셨어.
들어가세요.
Vehicle designation DDP-52 Razorback confirmed.
됐어요. 들어가세요.
이거 왔다 갔다 하실 거죠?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네, 전면 깨고, 그 다음 후면 깨고, 다시 전면 깨고, 다시 후면 깨고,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콜을 데드풀님이 주셔요.
네. 준비 되셨나요?
네.
넹.
네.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보세요.
네. 네, 전면 깹니다.
나이스 벌스.
어?
전면 깨시고.
수류탄도 댄스님이 던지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뒤에서도 못한 던지신 것 같은데.
<laughs> 와, 대박이다.
상단.
예.
1개.
오우. 2번 준비됐습니다.
1번 준비됐습니다.
네, 3번 준비됐어요. 가시죠.
네, 하나, 둘, 셋, 보세요.
네. 네, 후면 깹니다. 후면 깹니다. 후면.
네.
어? 이거 조준하고 있으면 저 레이저백 에너지바 달달달 다는데요?
어?
달달 떴는데?
떤다고?
네, 달달달 떴는데?
네.
조준할 때마다 넘어오시고요.
네, 3개 준비, 3개.
죽었어요.
안 돼! 2번 준비됐습니다.
네, 3번 돼 있어요.
4번은 안 됐어요. 잠깐만요.
어, 그런 거 봤어요.
예.
<laughs> 4번 됐어요.
네, 1번 됐습니다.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보세요.
네.
늦었어.
왜 이렇게 안 들어와?
됐어요.
네, 전면 깹니다. 전면.
하게.
3번 되지. 나이스 컷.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가요, 가요.
3개.
네, 후면 1번 남았네요.
아니,
3번 준비되어 있습니다.
4번 됐어요.
1번, 1번 됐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예.
원래 이거 이것 때 한 번 더 나오나요? 아니, 좀 뭔가 이상한데.
되지?
아니요. 드론이요.
물통 드론.
푸셨잖아요. 푸신 다음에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게 세 번째가 나오는 경우가 뭐가 늦게 delay이 되면, 이렇게 delay 되면 나오거든요.
아, 여기 상기하고 있을 때 나와요.
그래요?
네, 나오던데.
다 푸셨는데?
이거 다 뿌개고 그 상계 준비하고 있을 때 나오더라고요.
아, 나와요? 바뀌었나 보네. 아니, 내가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역시
그래요.
알겠습니다.
우와.
이지합니다, easy. 왜요, 왜요?
몹이 저거 폭탄 맞고 죽었어.
어, 끝이라네. 아직 저, 별 deal 안 나와가지고 보면 안 될 거예요.
Incredible work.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ey've taken out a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요?
bunch of Black Tusk's experimental weaponry.
음.
아, 누나 그 raid 가서 주네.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잠깐만요.
아싸, 만 됐어.
그 두 분 오
만 됐어.
오,
어,
오,
축하드립니다.
아싸, 만
축하드립니다.
땅 많이, <laughs>
됐어. 땅만 됐어.
만수무강하세요.
땅
오래오래 사세요, 오래오래.
<laughs>
어, 잘 들어오는데?
축하드립니다.
이상하다. 어휴, 32. 어, 캡처나요? 맞네.
어? 영상 있는데요, 뭐.
아,
아, 네.
이미지로 따라 안 되다니. 이상하다. 이상하다.
프롭이 삼각인데.
우와, 프로비 유리대포야. 우와, 프로비 삼각인데
희생양 아니면 안
희생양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돼.
3번장. 우와, 치명타는 꽉이야.
어디 보자. 지금
아니, 왜 그런 거 가지고 올렸어요?
네. 그 오늘은 철마레.